중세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중세의 기사들은 왕이나 영주와 계약을 맺어 충성을 맹세하고 대신 특권을 부여받은 전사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용맹과 충성과 신의가 중요했고 반면에 비겁과 배신은 가장 큰 악덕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의 폭력성이나 잔인함은 그렇게 나쁘게 생각되지 않았는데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기사도 정신은 한참 후에나 정착한 것이며 초기의 기사들의 생활이나 기질은 잦은 전쟁으로 인하여 거칠고 사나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안정되면서 전쟁이 적어지자 그들은 토너먼트 경기나 사냥과 같은 오락적인 무예를 즐기게 됩니다. 기사 입장에서 경기는 전쟁 다음가는 중요한 일로 이기기만 하면 수입도 좋았고 자신의 용맹을 떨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세 기사의 이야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여성관계로 기사와 귀부인의 정신적 애정관계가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귀부인이란 주로 자신의 영주 부인이나 그의 친척일 경우가 많으며 그들이 원하는 것은 육체적인 결합이 아니라 신비로운 정신적인 결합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세에는 기사들의 사랑을 노래한 아름다운 시들이 많이 남아있으며 이처럼 귀부인에 대한 열애는 후에 신사도를 뜻하는 기사도 정신으로 발전하게 됩니다.